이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주님의 손길 생명빛 되네 눈먼 자 강조자네 놀라운 손길 날 위로하네 빛으로 인도해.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아멘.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오 주 그 놀라운 주 손길, 오 주 은혜로운 주 손길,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주님의 말씀 능력이 되네 믿는 자 치료받았네. 아멘. 놀라운 말씀 날 치료하네 빛으로 인도해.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오 주 그 놀라운 주 말씀, 오 주 은혜로운 주 말씀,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주님의 보혈 속죄가 되네 갇힌 자 해방되었네. 아멘. 놀라운 보혈 날 구원하네 빛으로 인도해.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오 주 그 놀라운 주보혈, 오 주 은혜로운 주보혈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아멘. 은혜 받으시라고 나 세 곡, 세 절인데 1절 아니면 2절은 다 끝나는 거야.
네, 아멘. 할렐루야.
예.
주님이 홀로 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가오. 모든 물과 피를 흘리신 그 길을 나도 가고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소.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나를 버리길 바라오. 아버지 나를 보내주오. 나는 달려가겠소. 목숨도 아끼지 않겠소. 나를 보내주오. 주님이 홀로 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가오. 모든 물과 피를 흘리신 그 길을 나도 가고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소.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나를 버리길 바라오. 세상에 나를 미워해도 나는 사랑하겠소. 세상을 구원한 십자가 나도 따라가오. 주님이 홀로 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가오. 모든 물과 피를 흘리신 그 길을 나도 가오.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소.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나를 버리길 바라오. 생명을 버리면서까지 나를 사랑한 당신, 이 작은 나를 받아주오. 나도 사랑하오. 아이고 힘들다.
다 찾으셨죠? 51번 시편 118편입니다.
아멘.
네. 교독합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제 이스라엘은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이제 아론의 집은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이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야훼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신뢰하는 것보다 나으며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고관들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도다.
나라가 나를 에워쌌으니 내가 야훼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너는 나를 밀쳐 넘어뜨리려 하였으나 여호와께서는 나를 도우셨도다.
야훼는 나의 능력과 찬송이요 또 나의 구원이 되셨도다.
아멘.
아멘.
로마서 12장 8절입니다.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아멘.
아멘.
다 지치고 내 영혼 연약할 때 근심 속에 내 마음 무거워 주 오셔서 함께 하실 때까지 나 잠잠히 주님을 기다려. 날 세우사 저 산에 우뚝 서리, 날 세우사 풍랑 가운데도 함께 하신 나 강하게 하네. 날 세우사 모든 것 할 수 있네. 열망 없는 그런 삶은 없으리. 끊임없이 고동치는 가슴 주 오셔서 경이로 날 채우고 영원한 삶 나에게 주시네. 날 세우사 저 산에 우뚝 서리, 날 세우사 풍랑 가운데도 함께 하신 나 강하게 하네. 날 세우사 모든 것 할 수 있네. 할렐루야.
아멘.
마지막 시대 우리의 삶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이 제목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몇 가지만 살펴보겠습니다. 지금은 인류 역사에 있어서 마지막이 가까웠습니다. 성경에 구약에도 말세에 대해 얘기했고 다니엘에서도 말세 세상 끝에 무슨 일이 일어난지 예언되어 있어요. 신약에도 24장에 보면 말세에 일어날 일들이 증거되어 있어요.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현상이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세에 성령을 더 부어준다고 했어요. 이 마지막 시대 말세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이제 전쟁으로 자연재앙, 엄청 많은 자연재앙, 이 기후 이런 것들이 온 지구를 휩씁니다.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 신종 바이러스, 신종 그 오미크론, 신종 바이러스들이 자꾸 생겨서 약도 없는 그런 전염병들이 돕니다. 이런저런 일로 인해서 많이 죽습니다. 말세 현상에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대로 지금 말세에 일어나고 있어요.
왜 말세에는 지금 타작마당이에요. 타작마당. 가을철에 이 인류 역사가 지금 가을이 다가왔어요. 추수하는 가을이 다가온 거예요. 인류 역사의 대심판의 겨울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가을 되면은 밭에 막 돌아가는 타작기를 딱 세워놓고 옛날에 볏단을 갖다가 탁 갖다가 붕붕붕붕붕 밟으면 이 타작기가 막 돌아가면서 곡식을 다 털어내고 그 다음에 빈 볏단은 저쪽으로 던지잖아요. 알곡이냐 빈 볏단이냐, 알곡이냐 껍데기냐, 지금 하나님이 타작하고 계셔요. 타작. 세상을 지금 타작하고 계신다고. 그래서 선에 속하라, 사랑해라, 평화해라, 정의를 세워라, 범죄를 버려라, 정직하고 진실하라, 거짓말하지 말라, 거짓된 행동 언행을 하지 말라, 모든 악을 어떤 모양도 버리고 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선에 속하라, 정직하고 진실하게 살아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이 세상을 하나님이 좋은 세상, 행복한 세상, 천국 같은 세상을 만드시려고 그러는데 악과 불의와 거짓과 범죄가 많으면 천국이 이루어지겠습니까? 지옥이죠. 그 미신, 거짓, 우상, 모든 범죄, 죄, 악을 어떤 모양이라도 다 버리고 악한 말 하지도 말라. 지금은 그래서 선과 악을 구분짓는 거예요. 알곡과 죽정이냐, 참된 선지자냐, 거짓된 선지자냐, 참된 주의 종들이냐, 거짓된 주의 종들이냐, 성령을 따라 행하냐, 마귀를 따라 행하느냐. 믿지 않는 자들도 심판이지만 믿는 자들을 우선 더 심판하시는 거예요. 지금 마지막 말세에는 하나님 백성들을 심판한다고 그랬어요. 교회를 먼저 심판한다고 그랬어요.
아멘.
요한계시록에 7개의 교회의 모습을 보면 아시잖아요. 7개의 교회 중에 칭찬받은 교회가 있고 책망받은 교회가 있고 칭찬과 책망을 받은 교회가 있고 어떤 교회는 아주 책망과 심판을 예고받는 교회도 있고 가짜 교회, 하나님 섬기고 말씀 배우고 뭐 주의 일을 한다면서도 가짜 교회예요. 가짜 교회.
이단 사설을 받아들이고 이단이어서 복음을 흐리게 만들고 철학과 성경을 막 섞어서 마음대로 해석하고 가감하고 하는 그런 이단을 교회로 불러들여서 교회를 혼란하게 만드는 그런 교회를 하나님 책망했죠. 돌이켜라, 회개하라. 회개하지 않으면 재앙이 임할 거라고 했어요. 나 칭찬받은 교회가 한 교회가 있어요. 그 교회는 진짜 예수님 중심 복음적으로 주님께 열정을 다해 마음 다해 정성 다해 하나님을 섬긴 교회. 그런 교회도 있어요. 오늘날 모든 한국 교회뿐만 아니라 모든 크고 작은 교회들 전부 다 하나님이 판정하시고 하나님이 다 지금 청소하셔야 돼요. 청소. 예수님 받드는 교회냐, 인간을 받드는 교회냐, 예수님 중심이냐, 인간 중심이냐, 그거 우리 바로 세워야 됩니다. 바로 세우지 않으면 그나마 그런 교회 하나님이 다 무너뜨립니다. 믿습니까?
아멘.
하나님이 모르시는 게 어디 있어요? 다 아셔. 이 교회가 인간의 교회입니까? 예수님의 교회지. 예수님 중심이 되어야 되는 교회입니다.
아멘.
성경 말씀 중심이 되어야 됩니다.
아멘.
복음주의해야 됩니다. 신본주의해야 됩니다. 지금은 신본주의로 지금 살아야 될 시대입니다.
아멘.
저 부천 동네 강남에 아주 큰 고등학교 강단을 빌려서 예배드리는 교회 한 200명이 모인 교회인데 몇 년 만에 다 흩어졌어요. 문 닫고 어디로 이사 가버려 없어졌어요. 몇 번 갔는데 처음엔 많이 모였어요. 근데 몇 달 후에 또 가보니까 열댓 명 앉았어요. 몇 달 후에 또 가보니까 몇 명 앉았어요. 예배 마치고 점심 먹으래. 점심 먹고 와요. 근데 또 가보니까 수위가 여기 교회 없는데요. 어디 갔어요? 이사 갔는데요. 그러세요? 없어졌어요. 그 교회 목사가 설교 시간에 하는 소리가 예수님 성경 말씀을 전하지 않고 성경 말씀 전한다고 성경을 이상하게 갖다가 붙여가지고 인간을 더 세우더라고. 인간을. 다른 정치인을 더 세우더라고. 정치인을. 거기 정치인 중심이에요. 거기라는 데는.
예수를 닮게 해야지 무슨 정치인을 닮게 해요? 거기는 예수가 없어요. 예수가 없어. 성경을 크게 하고 예수 얘기하면서도 예수 위에 누가 있냐? 정치 인간이 예수 위에 있어요. 인간이. 예? 하나님이 심판하사 다 떨어져 나갔어요. 다 떨어져 나갔어요. 다 나가버렸어요. 다 나가버렸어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는 이제 모든 교회들이 거룩하고 경건되고 올바른 교회도 많이 있지만, 올바른 한국교회 전통도 있지만 좀 잘못된 교회들도 있어요. 예수 중심, 예수 성경 말씀 전하면서도 인간이 예수 꼭대기에 앉아있는 교회가 있어요. 인간을 지지하는 교회가 있다고. 인간이 죄를 용서하고 천당 주고 평화롭게 하고 온 세상 정말로 올바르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까? 인간의 힘 가지고 안 됩니다. 예수님이 계셔야죠. 그래서 오늘날 이 모든 혼란한 것도 다 하나님의 섭리와 뜻 가운데 이루어져 가고 있지만, 이런 혼란한 모든 것을 보고 예수 중심, 성경 중심, 예수님이 이제 심판주로 재림주로 오셔서 모든 걸 올바로 세우실 거구나, 말세가 됐구나 라는 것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오실 날이 가까웠으니 잘못 흘러가는 방향을 이제 바로 고쳐서 성경 말씀대로 바로 가는 그런 교회로 다시금 새롭게 세워지고 회개하고 새롭게 갑시다 라는 그런 우리의 복음 전파, 신앙의 재정비, 이것이 필요한 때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clears throat> 큰 교회, 작은 교회라는 표현 자체가 어울리지 않습니다. 우리도 큰 교회예요. 우리 새은혜방송교회도 큰 교회예요. 저기 있는 큰 교회도 큰 교회고, 중형교회도 큰 교회고, 작은 교회도 작은 교회라 큰 교회예요. 왜? 예수가 계신 교회가 큰 교회입니다.
아멘.
예수가 아무리 수만 명 모이고 큰 사람 숫자 많이 모여도 예수가 그 인간 중심으로 가는 건 그건 큰 교회가 아니에요. 그거는 교회도 아니에요. 그건 예?
사람 보이는 거예요.
예수 중심, 성경 중심, 성령 중심으로 오로지 하나님 위해서 하나님께 충성하고 사랑과 인간관계를 성경, 하나님 사랑, 인간 사랑 이 말씀대로 잘 실천해가는 그런 교회가 개척교회일지라도 큰 교회요, 훌륭한 교회요, 소중한 교회요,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칭찬하시는 교회입니다.
아멘.
예?
아멘.
큰 교회 작은 교회가 어디 있어요? 난 옛날에 시골에서 했었어요. 시골 교회 해보니까 진짜 큰 교회 작은 교회 없더라고. 하나님 말씀만 잘하면 다 똑같은 교회예요, 다. 시골 교회라고 조그만 개척교회 한다고 큰 교회 목사님 보고 주눅 들을 필요도 없다 이거예요. 다 똑같은 목사, 똑같은 종, 똑같은 하나님. 하나님께로부터 칭찬받느냐 책망받느냐 이게 더 중요한 거지. 그죠?
아멘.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종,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종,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교회로 복음적으로 잘 이끌어가는 교회냐, 아니면 아무리 커도 삐딱하게 나가는 삐딱선 타고 가는 교회냐. 그런 게 커도 인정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모래 위에 지은 집같이 우르르 다 무너지고. 네? 그래서 오늘 우리는 각자의 사명, 우리나라 정말로 그래도 교회를 위해서 주님 위해서 충성하고 헌신하고 그리고 또 이 국가를 위해서 애쓰고 충성한 신실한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런 분들은 하나님의 큰 위로를 받아야 됩니다.
아멘.
성경에 위로하는 자면은 위로하는 일로 그랬어요. 훌륭한 애국지사, 훌륭한 주의 종도, 훌륭한 하나님의 백성들, 그런 분들, 그들은 정말 하나님의 위로가 필요하고 또 어느 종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로의 말씀으로 위로의 행사, 위로의 축하잔치 같은 이런 것도 통해서 위로받는 일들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야 위로를 받아야죠. 위로받고 힘을 내죠. 할렐루야.
아멘.
그 하나님이 <clears throat> 내 백성을 위로하라, 그런 성경 구절이 있어요. 위로받을 자는 위로받아야 돼요. 이 마지막 시대에 우리는 참으로 여러 가지 싸나운 일, 돈을 사랑하는 일, 마귀 따라가는 일, 이단, 적그리스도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있잖아요. 목사님들 다 아시잖아요. 교회가 교인들끼리 또 교역자와 성도 사이에 돈 문제 밝히면 골치 아파요.
교회와 교회 성도들, 성도와 성도끼리 돈 문제가 얽히면 교회 분란이 일어나고 갈등이 일어나고 싸움이 일어나고 교회 성장 부흥에 지장이 돼요. 지장. 성도들끼리는 그래서 돈 거래를 하지 말아야 돼요. 큰 돈을 빌려주고, 어떤 교회는 집사가 와가 그냥 어느 교회 와갖고 잘해요. 그냥 교회 봉사 충성 잘해. 그냥 막 선물도 갖다 주고 교회도 잘하고 그냥 구역에서도 잘하고 그냥 막 베풀고 막 그게 목적이 있더라고요. 목적. 그래서 야, 사람 좋다, 친절하다, 베풀기 잘한다, 참 좋은 사람이다. 그게 인정 받을 정도로 좀 해놓고 그 다음에 친밀해지고 나서 돈 100만 원, 200만 원, 1000만 원, 2000만 원 좀 내가 좀 뭐 일이 좀 급하고 메꿔야 되는데 어찌 돈 필요해, 좀 빌려줘. 그래서 그러면 이 사람이 평소에 잘하니까 빌려줘. 그러면 싹 다 먹고 사기치고 도망가버려. 그 사람 몇 번 교도소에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사람이. 나중에 속았어요. 요, 저 거짓된 친절이었다. 그런 경우 있어요. 그런 경우. 그건 사탄이죠. 교회. 그건 신앙생활 하러 들어온 사람이 아니에요. 돈 뺏어 먹으려고 온 사람이에요. 친절해요, 그냥. 그러면서 나중에 돈이라고 도망가 버려요. 사기쳐요. 그게 무슨 집사님이에요, 그게. 집사님도 아니에요. 가짜 집사예요.